네, 사 일오 총선 소식입니다. 의정부시을 선거구의 주요 정당 후보들이 확정됐습니다. 오랜 기간 지역 기반을 다진 후보와 젊은 패기를 앞세운 후보 간 대결로 좁혀졌습니다. 보도에 이상범기잡니다.
의정부'을 총선 대진표 윤곽이 드러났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김민철 전 지역위원장이 대표 주자로 나섭니다. 김 예비후보는 경선에서 총리 비서관을 지낸 문은숙 예비후보를 뿌리치고 본선에 안착했습니다. 이번 총선이 두 번째 도전으로 국회 입성을 통해 의정부 발전을 견인하겠다는 각오입니다.
정말 낡은 정치를 버리고 그리고 이제 그 공정의 가치가 실현돼서 국민들에게 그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국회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미래통합당은 이형섭 전 당협위원장이 총선 후보 자리를 꿰찼습니다. 이 예비후보는 국민 경선으로 진행된 최종 공천 경선에서 국은주 전 도의원과 맞붙어 공천권을 따냈습니다. 젊은 정치 신인인 만큼 발로 뛰는 지역 일꾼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
시민의 행복을 위한 국회의원이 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. 이 정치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시민의, 국민의 행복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가장 일차적인 목표를 거기에 삼고.
민중당은 김재연 예비후보를 확정한 가운데 본 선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이 밖에 자유공화당 등 군소정당들도 후보를 낼 가능성이 있어 의정부시을은 다당 대결이 조심스럽게 점쳐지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.